이카로스? 태양에 너무 가까이 간 소년. 이카로스는 어릴 때부터 하늘을 올려다보는 걸 좋아했다. 새가 날개를 펴면 그는 자연스럽게 따라 고개를 들었다. 마치 하늘이 인간에게도 열려있다는 듯이. 그에게 하늘은 단순한 풍경이 아니었다. 탈출구였고 약속이었고 자유의 모양이었다. 하지만 그 자유는 늘 멀었다. 발밑에는 단단한 땅, 그리고 땅보다 더 단단한 규칙이 있었으니까. 그가 살던 곳은 크레타 섬. 겉으론 화려하지만 속은 답답한 곳이었다. 바닷바람이 불어도 숨이 트이지 않는 느낌. 그리고 그 답답함의 중심에는 미궁이 있었다. 길이 끝없이 꼬여있는 거대한 미로. 이카로스의 아버지 다이달로스는 그 미궁을 만든 장인이었다. 세상에서 가장 뛰어난 기술자. 그런데 이상하게도 가장 뛰어난 사람이 가장 갇힌 사람이기도 했다. 다이달로스는 창조로 유명해졌지만 동시에 왕의 소유가 되었다. 왕은 말했다. 내가 만든 길은 너도 알고 있다. 그럼 너도 여기 남아야 한다. 기술은 날개처럼 보이지만 때로는 사슬이 된다. 다이달로스는 아들에게 그 사실을 숨기지 않았다. 세상이 우리를 칭찬할수록 우리는 더 멀리 못 간다. 이카로스는 이해하지 못했다. 칭찬받으면 더 자유로워지는 거 아니냐고, 그게 당연한 거 아니냐고. 미궁 속에는 이상한 감각이 있다. 걸으면 길이 생기는 것 같고 돌아서면 길이 사라지는 것 같은 느낌. 이카로스는 미궁을 싫어했다. 하지만 동시에 가끔은 그 복잡함이 자신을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기도 했다. 이걸 만든 아버지의 아들이니까. 그 자부심이 슬쩍 고개를 들곤 했다. 다이달로스는 그 표정을 볼 때마다 조용히 말했다. 복잡함을 사랑하면 복잡함에 갇힌다. 둘은 섬을 떠날 방법을 찾았다. 배를 타면 잡히고 길로 나가면 막히고 숨으면 언젠가 들킨다. 그때 다이달로스가 말한다. 땅과 바다는 모두 왕의 것이야. 그렇다면 남은 건 하나뿐이다. 이카로스는 하늘을 올려다봤다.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이미 가슴으로 먼저 알아버린 듯 했다. 다이달로스는 새들의 깃털을 모으기 시작했다. 큰 깃털, 작은 깃털, 물결처럼 결이 흐르는 깃털. 이카로스는 신이 났다. 손끝으로 만지는 깃털은 너무 가벼워서 이걸로 정말 날 수 있나 싶었다. 하지만 아버지의 눈빛은 진지했다. 그 눈빛은 가능하다가 아니라 반드시 해내야 한다에 가까웠다. 다이달로스는 밀랍을 녹였다. 따뜻한 향이 공기 속을 떠다니고 노란 빛이 벽에 흔들렸다. 그 장면은 공방이라기보다 의식 같았다. 하늘로 향하는 작은 의식. 이카로스는 밀랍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이건 날개를 붙이는 재료가 아니라 꿈을 붙이는 재료일지도 몰라. 날개는 단숨에 완성되지 않았다. 깃털이 삐뚤어지면 다시 떼어내고 균형이 무너지면 처음부터 맞췄다. 이카로스는 기다림이 힘들었다. 아버지는 천천히 만들었고 이카로스의 마음은 빨리 날고 싶었다. 그 차이는 단순한 성격 차이가 아니었다. 아버지는 잃을 것이 많았고 아들은 얻을 것이 많았다. 마침내 날개가 완성됐을 때 다이달로스는 이카로스의 어깨를 잡고 말했다. 기억해라.
너무 낮게 날면 바다의 습기가 날개를 무겁게 한다. 너무 높게 날면 태양의 열이 밀랍을 녹인다. 이카로스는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그의 눈은 이미 하늘 위를 보고 있었다. 경고는 사랑의 형태다. 그런데 사랑은 때로 듣기 싫다. 날개를 등에 매는 순간 이카로스는 몸이 낯설어졌다. 자신의 몸이 갑자기 커진 것 같고 공기가 자신의 편이 된 것 같았다. 첫 날갯짓은 어설펐지만 곧 균형을 잡았다. 바람이 그들을 들어올렸다. 그때 그는 느꼈다. 세상은 원래 이렇게 넓었구나. 그리고 그 넓음 속에서 인간이 얼마나 작은지도. 하늘에서 내려다본 크레타는 작은 지도 같았다. 미궁도 왕의 궁전도 감시도 모두 조그맣게 보였다. 이카로스는 웃음이 나왔다. 그토록 무서웠던 것들이 위에서 보면 단지 점들일 뿐이라니. 하지만 다이달로스는 웃지 않았다. 그는 계속 아들의 위치를 확인했다. 하늘에서도 아버지는 아버지였다. 바람은 점점 더 부드럽게 등을 밀어줬고 이카로스는 점점 더 과감해졌다. 조금 더 빠르게, 조금 더 높게, 조금 더 멀리. 그 순간의 자유는 너무 달콤해서 다른 맛을 잊게 만든다. 내가 하늘을 이긴다는 착각을 주니까. 다이달로스의 목소리가 멀리서 들렸다. 이카로스, 거리 유지해라. 하지만 이카로스에겐 바람 소리가 더 크게 들렸다. 태양은 그날 유난히 밝았다. 빛이 너무 예뻐서 마치 손을 뻗으면 잡힐 것 같았다. 이카로스는 생각했다. 저기까지 가면 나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될 거야. 다른 사람이 되고 싶다는 마음은 늘 위험하다. 지금의 나를 무시하게 만들기 때문이다. 그는 날개의 각도를 살짝 바꿨다. 다이달로스는 아들이 위로 향하는 걸 보자 목소리가 거칠어졌다. 이카로스, 내려와. 태양을 가까이 하지 마. 그 외침은 바람에 찢겨서 조각조각 흩어졌다. 이카로스에게 목소리가 닿을 때쯤엔 그 의미가 흐려져 있었다. 부모의 목소리는 가까이 있을 때 가장 선명하다. 멀어지면 사랑도 경고도 소음처럼 들릴 때가 있다. 처음엔 아무 일도 없었다. 태양은 그냥 빛나는 것 같았고 날개는 여전히 가벼웠다. 하지만 어느 순간 아주 작은 변화가 시작됐다. 밀랍의 향이 다시 떠올랐다. 그 따뜻한 냄새가 이번엔 불길하게 느껴졌다. 깃털 하나가 살짝 흔들렸다. 또 하나가 아주 조용히 떨어졌다. 이카로스는 속삭였다. 괜찮아. 아직 괜찮아. 사람은 위험을 알아채도 스스로를 달래며 한 번 더 간다. 그게 도전이 아니라 고집일 때도. 그는 더 빨리 날개짓했다. 마치 속도가 문제를 해결해 줄 거라고 믿는 것처럼. 하지만 하늘의 법칙은 속도로 바뀌지 않는다. 깃털이 바람 속에서 흩날렸다. 아름답게. 너무 아름답게. 그 아름다움이 더 잔인했다. 마치 하늘이 마지막으로 보여주는 장식 같았다. 이카로스는 처음으로 두려움을 느꼈다.
두려움은 언제나 늦게 온다. 확신이 무너지기 시작할 때. 어느 순간 바람이 등을 밀어주지 않았다. 대신 공기가 무겁게 느껴졌다. 이카로스는 방향을 돌리려 했지만 균형이 흔들렸다. 날개는 날개 해주는 장치가 아니라 균형이 깨지면 가장 먼저 무너지는 장치였다. 그는 아버지를 찾았다. 하지만 아버지는 너무 멀리 있었다. 이카로스의 이야기는 보통 추락으로 끝난다고들 말한다. 하지만 정말 끝일까? 어쩌면 중요한 건 그가 떨어졌다는 사실이 아니라 그가 왜 올라갔는지, 왜 멈추지 못했는지다. 태양은 악당이 아니었다. 바다는 심판자도 아니었다. 그저 자연이었고 규칙이었고 한계였다. 다이달로스는 하늘을 날아 살아남는다. 하지만 그의 승리는 결코 가볍지 않다. 그는 끝내 기술로 탈출했지만 기술 때문에 아들을 잃었다. 그리고 우리는 이카로스를 오래 기억한다. 왜냐하면 우리도 가끔 태양을 향해 올라가고 싶어하는 마음을 알기 때문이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